예로부터 이곳은 강남에서 가히 살만한 좋은 땅이라는 의미를 가진 가락골이라 불렸습니다. 과거 정당 연수원 부지로 세간의 이목이 집중되었던 곳. 이 특별한 땅에 지어진 것만으로도 세상의 부러움이었던 가락쌍용 일 차 아파트. 주변 최고 수준의 시세와 인근의 개발사업 호재까지 갖춘 이곳은 명실상부한 송파를 대표하는 명품 단지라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추진되는 연면적 약 십삼만 평, 총 이천삼백칠십삼 가구, 강남권 최대 규모의 가락쌍용 일 차 리모델링 주택사업은 특별한 가치와 최상의 프리미엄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이제 기술력과 준공 실적, 수주와 공급 실적의 재무 능력까지 각 분야 일 위 기업들이 모여 최강의 시너지를 발휘하겠습니다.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찬사가 쏟아지는 더 쿼드러플 사업단의 시공 능력은 명품 리모델링 건축에서 더욱 빛을 발휘할 것입니다. 가락쌍용 일 차 리모델링과 함께 새롭게 탄생할 브랜드는 그동안 입증된 프리미엄에 더해 최상의 프리미엄을 약속합니다. 더 쿼드러플 사업단의 압도적인 아파트 리모델링 사업 실적, 초격차 노하우의 차이가 성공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강남권 최대 규모의 리모델링 사업인 가락쌍용 일 차 아파트는 사업 추진 중에는 조합원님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완공 후에는 인근 지역의 아파트 프리미엄을 선도하는 송파 최고의 단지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압도적인 리모델링 시공 실적 일 위의 쌍용건설은 국내 단지 전체 리모델링 일, 이, 삼, 사 호의 성공적인 준공을 통해 리모델링 분야 초격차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자산 규모만 한화로 삼백오십사조 원에 달하는 세계적인 국부펀드 두바이 투자청 아이씨디가 대주주로 등극한 후에는 재무 건전성까지 갖춘 초우량 기업으로 거듭났습니다. 해외 고급 건축 시공 실적 일 위에 빛나는 세계적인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최고의 명품 단지를 만들겠습니다. 총 만 삼천 가구에 달하는 수주를 통해 국내 리모델링 수주 실적 일 위의 기록을 이어가고 있는 포스코건설은 삼 계층 수직 증축 인허가 일 호 획득, 한국 품질 만족지수 십일 년 연속 일 위 등 업계를 선도하는 기술 역량과 사업 진행 노하우, 각종 특허를 보유함으로써 리모델링 분야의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재계순위 이 위, 현대자동차 그룹의 주력 건설사로서 대한민국 최고의 아파트 브랜드 힐스테이트를 보유한 현대엔지니어링, 팔 년 연속 신용등급 더블 에이 마이너스, 현금성 자산 이조 일천억 원, 업계 최저의 부채 비율과 최고 수준의 재무 건전성을 바탕으로 현대라는 이름에 믿음과 안심을 더하여 안정적인 사업 추진을 책임지겠습니다. 십이 년 연속 주택공급 실적 일 위, 아파트 시공능력평가 십 년 누적 일 위, 세계 삼 대 디자인상인 아이에프 어워드 수상 등 비교할 수 없는 경험과 브랜드 파워로 최상의 미래가치를 완성해온 대우건설. 대한민국 최고가 아파트 팔 년 연속 일 위, 한남더힐의 명성으로 가락쌍용 일 차 아파트의 최정상의 프리미엄을 창조하겠습니다. 강남의 빛나는 가치, 더 쿼드러플 사업단이 눈부신 성공을 약속드립니다. 송파의 중심에서 강남권을 대표하는 새로운 명품 단지가 태어납니다.
유려한 라인감과 웅장함으로 단지를 대표하는 오브제인 메가게이트, 스카이 커뮤니티와 이어지며 특별한 랜드마크 입면을 완성하는 커튼월룩 마감의 입체적인 파사드, 도심을 빛내는 예술 감각과 웅대한 스케일이 돋보이는 외관 특화는 강남의 미래를 보여주는 새로운 랜드마크를 예고합니다. 오리엔탈 가든, 글라스 가든, 블랙스톤 가든 등 오 성급 호텔에서 볼 수 있는 격조 높은 정원, 주민들이 모이는 커뮤니티 공간 프레스티지 에비뉴, 단지 전체를 숲으로 감싸며 조성된 라이블리 포레스트, 길이만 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생명의 숲 산책로 등 건강한 자연까지 선사해드립니다. 지하부터 스카이 커뮤니티까지 품격 있는 공간에서 즐기는 하이엔드 라이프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하늘과 자연을 품은 스카이 에코파크, 최고층에 마련된 스카이 카페 등 스카이 커뮤니티, 스터디룸, 일 인 독서실 등 스터디 커뮤니티, 키즈 카페, 어린이집 등 키즈 커뮤니티, 그리고 골프 연습장, 스크린 야구장, 피트니스 등 스포츠 커뮤니티까지. 기존 지하 삼 계층의 주차 공간을 지하 오 계층으로 확장, 지하 주차장 면적을 최대한 확보함으로써 기존보다 천오백육십팔 대가 증가한 가구당 일 점 오일 대의 넉넉한 주차 대수를 제공해드립니다. 스마트 주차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주차 편리성을 더하고 지하 주차장과 각 가구를 직접 연결해주는 엘리베이터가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개선할 것입니다. 아이오티 스마트홈 시스템, 에너지 절약 시스템, 안전 보안 시스템, 친환경 ecosystem, 최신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하여 혁신적인 평면 특화 설계로 완성된 최고의 유니트 플랜. 칠십사 제곱미터 에이비씨 타입은 리모델링 후 전용 면적이 십사 점 일일 제곱미터 늘어나며 자녀 침실 수납장, 파우더와 시스템장을 갖춘 침실 등이 새롭게 추가됩니다. 백사 제곱미터 타입은 리모델링 후 전용 면적 십구 점 구사 제곱미터가 더 늘어나며 대형 드레스룸과 파우더를 갖춘 침실, 디럭스한 침실로 확장 가능한 가변형 벽체 등이 도입됩니다.
주변을 압도하고 부러움의 대상이 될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한 강남권 최고의 명품 리모델링 단지 가락쌍용 일 차 아파트에서 최고의 생활을 누리십시오.
이십사 년 전 웅장하게 들어선 가락쌍용 일 차 아파트는 송파의 자부심이었습니다. 설계부터 시공까지 가락쌍용 일 차 아파트를 누구보다 잘아는 만큼 더 쿼드러플 사업단의 글로벌 사 건설사들이 원팀을 구성하여 최고의 결과를 만들겠습니다. 겉모습만을 바꾸는 리모델링이 아니라 삶의 질까지 높이는 리모델링으로 조합원님의 소중한 재산, 강남 최고의 가치 있는 아파트로 보답하겠습니다.
가락쌍용 일 차 아파트의 새로운 시대가 다시 한번 화려하게 펼쳐질 수 있도록 성공적인 리모델링을 위한 최고의 파트너 더 쿼드러플 사업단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